엄마, 날씨 덥고 한데 우리 시원한 냉국 만들어 갖고 밥 먹을까?
아, 해먹자. 내 해줄까?
그래. <laughs>
이러면 해도 안 될라. 그러면 많아지, 그죠? 그러면 많아져, 이거.
아, 이렇게 물에다 불러갖고 볶아갖고 얼마 정도 있어야 돼?
응, 물에 이래도 이제 볶아야 되지. 이거 다 피해야 되지. 다 피해야 돼. 넓적하게 다 피해야 돼.
아, 미역이 펼쳐질 때까지 불르면 돼?
응. 그래. 다 이래 피해서 들어.
일단 미역을 물에다 불러놓고,
응. 이것도 넣고, 미역도 좀 넣고, 썰어야 안 될라. 너무 커가지고 썰어야 돼. 마늘 좀 넣고, 맛소금 넣고, 기름 넣고, 물 붓고. 아따, 맛이 쉽다. 보자, 하나 좀 보자. 이래가지고 이제 식초 한 방울 낄게.
식초는 많이 넣어야 돼?
좀 해놔야 돼. 너무 색깔도 파이래.
식초는 조금.
보자. 됐네. 맛있다. 그래서
깨소금은 빤 깨소금 넣어야 돼?
응, 같이 있는 거. 응.
아, 조금 찌은 깨소금을 넣는다.
응, 응. 아따, 맛있다.
여기다 얼음 조금 넣어야 되지?
응? 얼음도 좀 넣으면 시원하지.
에이, 완전 다 넣어버려.
<laughs>
아따, 시원하게 맛있었다.
와, 비주얼 좋네.
아이고, 시원하게 맛있다. 아, 다 됐다. 오이냉국 해가지고 밥 먹자. 아, 밥 맛있게 먹어보자.
오. 엄마, 나는 밥을 그냥 냉국에다 말아 먹게.
아, 그래. 그래, 너무 맛있지, 시원한 게.
왜냐면 밥 슬슬 밥 잘 넘어가. 밥마다 그럴 때야.
그래. 왜 번에 새가랍다. <laughs>
시원하고 맛있네. 호박잎. 호박잎도 맛있잖아. 호박잎도 먹어봐.
사장님,
호박잎. 응? 호박잎. 어. 호박잎 맛있어. 요거 막된장하고 해서 한번 싸먹어봐, 한번.
아, 맛있다.
맛있지? 호박잎에 막된장. 진짜 맛있어.